오늘도 역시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오늘은 근데 더더욱 특별합니다. 왜냐면 동서양의 검술을 이제 막론하고 다 섭렵을 하신 게젤샤프트의 임호관님을 모셨기 때문입니다. 게젤샤프트라는 단체가 혹시 어떤 단체인지.
게젤샤프트는 이제 동양, 특히 이제 한국의 예전 검술이나 그 다음에 서양의 예전 검술, 중세 르네상스의 검술을 복원하고 있는, 만들어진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좀 신생단체라고 볼 수 있죠.
사실 저희는 호관 씨를 만나본 적이 있습니다. 알고 있죠?
그쵸.
조금 새로운 관점에서 이제 동양 검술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한번 가 보시죠.
죽도로 하는 것과 철검으로 하는 것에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검도인을 제가 봤을 때는 이 거리에서 현역과 중역이 만나는 이 거리 있잖아요. 이 거리에서는 솔직히 뭐 제가 뭐 더 할 말이 없고, <laughs> 여기서는 검도가 아마 제가 생각하는 검술 중에서는 최고로 하기 때문에 서양 검술이나 아니면 검술에서 가장 다른 부분이 붙어있을 때.
네. 코등이 싸움을 더 강화하는 방법이네요.
흥미로운데요?
<laughs> 유술도 했었잖아요. 코등이 싸움 상태에서.
네.
오, 코등이 싸움이 점점 발전하겠는데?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코등이 싸움으로 다가오게 됐잖아요. 뒷발을 뒤로 돌리면서 목을 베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둘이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칼이 옆으로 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제가 위로 쉽게 올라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수싸움이 계속되는,
아.
방금 보여드렸던 거는 일본에서도 있는 기술이고 그냥 동서양 막론하고 어딜 가든 있는 기술이에요.
어.
다음 기술, 검도에 없는 것만 설명하려고 해요. 올려베기죠. 올려베기. 상대랑 단합을 재고 있을 때 어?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손목을 베는 거예요.
어.
손목.
오.
여기 쭉 들어가면은 세매를 준다고 하잖아요.
네.
상대가 움찔하게 되면은 그때 손목을 올려서
아.
약간 이런 식으로
아. 놀라는 순간 여기가 딱 보이네요.
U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고 살짝 안으로 파고들어요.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 올려뵀잖아요.
네.
근데 타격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어, 그래요?
타격력이 생각보다 맞는 느낌이 팍 나.
처음에 툭 하고 파고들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바로 이런 식으로 나갈 수도 있는.
아.
그 이번엔 제가 들어가는 느낌으로. 오, 이거, 이게 더 좋은데요?
네.
검도하는 사람들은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압박해줬다가. 어, 이거 되게 저 검도랑 되게 비슷해.
올림손.
올림 손목. 어, 기술명까지 지금 지어주셨어요.
<laughs> 네, 올림손목.
올림 손목.
이렇게 찍을 때, 이렇게 갔을 때,
어, 이거 좋다.
되게 좋다 이거. 이거 되게 좋다. 머리도 가려져 약간.
멋있는데요?
네, 머리도 가려져.
음.
또 하나가 뭐냐면은 이러고 있잖아요.
네. 네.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는 거예요. 지금 둘 다 날 등이잖아요.
아.
네.
이 상태에서 잡는 거예요.
뺏어버리는 건가요?
뺏진 않고, 원래는 뭐냐면 이런 이 상태에서 찌르는 거예요. 오, 좋습니다.
빼려고 해볼 테니까.
네. 오, 오.
안 움직인다.
안 움직입니다.
<laughs> 어, 생각보다 칼이 안 움직여.
날은 잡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아, 영화에서 많이 본 것 같은 느낌?
멋있다. 이거 멋있다. 약간 존윅 같은 거.
네, 그런 느낌인데요?
진짜 너무 강합니다. 이 어떻게 하면 이 철로 된 검을 쓰는지 이거를 몸이 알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음.
예전부터 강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더 강해지신 것 같아요.
네.
검도하시는 분들이 기술이 굉장한데 철검이 익숙하지 않을 뿐이지 누구든지 오시면은 아마 철검에 대한 기본을 익힐 수도 있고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아무나
갑자기 홍보를, <laughs> 갑자기
<laughs>
아무나
홍보를 하시는 거예요?
아, 입회 조건 같은 거는 없나요?
삼 회 정도 나오고 심사를 거쳐가지고 좀 인성에 문제가 있다.
아.
아.
<laughs> 이상한 사람들이 몇몇 있었는데 엄청 크게 다쳐요, 한 번에.
너 인성 문제 있어?
그럼 지금까지 Hogucouple 이었습니다.
이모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